여러분들 하부! 일반 사무원이 저는 한때 꿈이었어요. 어, 저도 전직 간호사밖에 못 해봐가지고 일반 회사 다니면서 도대체 어떤 업무를 보는 걸까 궁금했었는데 오늘 직접 일반 사무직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원. 어, 지난 시간에 이런 것들은 다 해봤으니까 오늘 회사원 팩을 한번 꽂고 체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러다 유튜브 접는 거 아니냐 나? 자, 오, 씨, 야, 어, 안녕하세요. 아, 내 상사인가봐. 아, 예, 예, 예. 오늘 첫 출근입니다. 와, 내 사무실이야.
Take a look at this board for instructions.
여기 설명도 있네? Pay when ready. 뭐, 이거야? New? Get to work. 일하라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일이 시작인데, 야, 커피를 주네? 도넛? 아니, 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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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회사원들은 업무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도넛도 먹는다니까. 자, 보자. 오? 여섯 개나 있는데 부장님 다 먹어도 돼요? 다 먹어도 돼? 아무 말도 없네. 이건 긍정의 뜻이야. 일단 이거 하늘색 뭐 뿌려져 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자. 오, 딸기잼 있어, 딸기잼. 아, 이건 뭐야? 와, 안에 무슨 이거 초코잼 있네? 이건 뭐야? 기본. 역시 도넛은 기본 초코지. 아, 아. 자, 요거는 달콤한 초코 위에다가 이거 무슨 어 화이트 초코. 잠깐만, 지금 일해야 되는데 도너츠 먹방하고 있네. 일단 빨리 먹읍시다. 아, 저 부장님 보고 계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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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야, 나 방금 다 먹은 것 같은데 또 생겼어. 어? 뭐야 이거? 야, 이게 신의 직장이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커피도 하나 먹으라는 건데 어, 잔 이쁜 거 하나 골라가지고 커피를 어디서 받아요? 어? 이거 커피, 야, 커피도 공짜야. 야, 이 회사 좋다 진짜. 이거, 이건 거의 복지가 샌드박스 네트워크급? 야, 역시 모닝커피지. 요즘 저도 커피 좋아하는데 아침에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일이 안 돼요. 원두 비싼 거 쓰네 이 집. 아, 카페인 충전. 아니, 직장인들 출근하면은 으쌰으쌰 하라고 도넛이랑 커피 주는 게 일이야. 자, 이거 일단 주, 아, 잠깐만. 아! 어, 옆칸으로 떨어졌는데? 커피도 마셨으니까 지금 이, 힘이 납니다.
Now you're ready to start computer.
컴퓨터. 아, 예, 모든 사무 업무의 기본은 요즘은 다 컴퓨터죠. 어? 안 켜지는데? 뭐야? 안 켜지, 부장, 안 켜지는데요? 이 고장난, 아, 이거, 아, 예, 예. 아니, 전력 공급이, 씨. 와, 에너지 절약하는 회사. 짱짱맨. 우리 샌드박스 네트워크로 오세요. 자, 여기서 일단 모니터 키고요. 어, 켜졌다. 그 다음에 본체 키고. 야, 작동되네. 비번 입력? 자, 비번 적혀있죠? 일공일. 야, 이거 자판이 키보드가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자, 일단 칠게요. 일공일. 로그인. 오케이, 접속됐고. 야, 전화 왔다. 잠깐만. 여보세요?
Email was an inefficient form of communication popularized in the mid nineteen nineties.
여보세요? 자, 지금 바쁜데 지금 부장님하고 얘기하고, 자, 진짜 일, 일하고, 잠깐만 끊을게요. 아니, 지금, 아, 죄송합니다, 부장님. 제가 사적인 전화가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일 계속 할게요. 이메일 확인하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신규 입사자기 때문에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저 잘 몰라요. 이거 누르면 되나? 오, 뭐야, 이거? 아니, 우리 부롱이들한테, 아니, 여러 시청자 제보 너무한데. 젤다의 전설 시청자 제보 너 이렇게 많이 와도 있기 없기? 이거는, 어, 스팸통으로 넣어야 되겠어. <laughs> 자, 다 지울게요.
Ah, the freedom of
어, 시청자 제보 다 지워버리고. 아, 예, 부장님. 저희 유튜브 안 해요. 접었습니다. 시청자 제보 다 지웠어요. 예, 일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고 보니까 지금 부장님이 일 시킨다고 나 막 정신없어가지고 내 사무실을 둘러보지도 못했어. 내 일 공간을. 자, 일단 잠깐 볼게. 이건 뭐야?
이거 뭐 복사기 이 주만 일하면 되고. 야, 쓰레기통에 이제 곰팡이 핀. 야, 이거 곰팡이 핀 거 맞냐? 곰팡이 도넛 실화야? 이것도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먹고 배탈난 핑계로 조퇴해버리기. 야, 근데 지금 안에까지 곰팡이 폈어. 어, 뭐야. 와, 이 겁나 리얼해, 이거 봐. <laughs> 야야야. 아, 아. 소란 피우지 않을게요. 일해야 돼, 일해야 돼. 화분도 있고 커피 크림하고 뭐 설탕하고 이것저것 있네. 뭐 금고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알겠습니다. 다음 일할게요. 자, 유튜브 그만뒀기 때문에 이제 먹고 살려면은 어, 일해야 됩니다.
Hello, human.
예. 아, 예.
I am Boss Bot.
보스라고? 아니, 뭐 주가가 떨어졌어, 왜 이렇게?
Spreadsheet program and fix these.
이 씨디 돌려보라고? 요즘 이거 거의 안 쓰는데. 집어넣고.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비트코인 떡락했는데 이거? 회장님, 이거 비트코인 떨어... 저걸 올리라고? 자, 이거 주가 조작하라 이거야? 조작해야지 뭐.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그래서 조작해. 그냥 대충 조작해. 와, 차트 조작해버리기. 야, 근데 이런 일 해도 되는 거야 나? 신규한테 이런 거 시켜도 돼? 야, 뭐야, 불탔어. 뭐지 이거? 와, 새로 출판이 됐네요. 제가 주작한 걸로다가. 이래도 되는 거냐 이거? 회사 이거 정상이냐? 자, 아무튼간에 어, 회장님 주가 조작했어요. 자, 여기 시계만 주십시오.
Wow, books make a professional.
<laughs> 이 회사의 개가 점점 미쳐가는 것 같아. 회사원도 쉬운 게 아니야. 어, 어, 뭐야 이거? 간식 타임이야? 야, 감사합니다. 야, 회사 복지 역시 샌드박스 네트워크. 사실 제가 샌드박스 네트워크 실제로 가봤을 때 가끔씩 가거든요. 간식 공짜야. 상상이 가요 여러분들? 과자 공짜라고. 자, 뭐 먹어? 어, 돈도 주시네. 야, 이거 뭐 직원 복지로 이거 간식 사 먹을 돈도 주고 진짜 최고의 회사구만. 자, 아무거나 먹을게요. 제가 먹고 싶은 거는 어, 저거 프레즐 아니야? 오, 나온다. 오! 저기 이거 거의 이렇게 되니까 사육당. 어, 맛있어요 부장님. 어, 아우, 아우, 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
Hello, human.
아이, 아예 보스님.
I'm looking forward to your presentation today.
회장님이 이 누추한 곳에, 아니 이렇게 자주 오셔도 되는 거야? 아, 프레젠테이션을 하라고 나보고? 아니 저 신규예요 부장님. 아무리 서로 하기 싫어도 그렇지. 이거 일단 만들겠습니다. 아니 이거 내가 해도 되는 거야 지금? 이거 버려, 이거 주작된 거. 아, 이상해 회사가. 샌드박스. 색깔은 어, 화려한 색깔, 빨간색, 파란색 좋아. 와, 멋있지. Next. Select title. 이거 뭐야? 파워포인트 만드는 거야? 치즈? 어, 역시 치즈가 들어가야지 맛있게. 이거 제대로 만들고 있는 거 맞냐? Accurate. 와, 통계자료 데이터 꼬라박고 있는데 이거 떡락이다. 큰일 났다. 이거 또 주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 장엔 뭐 넣을까? Call to action. 행동하게 만들어야 돼. Yes! 완벽한 프레젠테이션 완성됐. 어, 뭐야? 불 꺼졌어. 불이 왜 꺼졌지? 바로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야? 아니 이 회사 뭐가 이렇게 빨라? 이, 이걸로 슬라이드 누르는 거군요. 그, 아, 잠깐만, 떨, 아, 긴장이 돼가지고 떨궜습니다. 예. 클릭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아, 이 클릭하는 법을 알려주셔야죠. 자, 이 클릭 어떻게, 하... 어, 예. 자, 제가 만든 겁니다. 어. 어, interesting. 어, 흥미. 아니, 다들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 아유, 씨, 창피하네, 또, 이거. 아. 예, 우리 회사 망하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우리 망하고 있는데, 회장님. 아, 예. 아, ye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 앞에서 발표 끝냈습니다. 자, 다음 일 뭐야? 아, 뭐, 일이 근데 어렵진 않네. 또 해보니까 할만하네. Retirement party라고? 이거 뭐 떼가라는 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만지라는, 아, 이거, 이거 지금 직장 내 성추행, 이게, 째, 째, 손, 에이비씨 워드? 아, 나 워드 자신 없는데.
어, 아우, 씨. 이거 아닌가 봐? 쏘리. 야, 이거 뭐야? 와, 나 영타 정복했어. 겁나 빨리 쳐버려. <laughs> 아, 영타 겁나 빨라. 프린터 바로 해가지고. 야, 이 복사기, <laughs> 복사기 기능 겁나.
Hand it to me.
아, 여기 있습니다. 예.
I'll handle the rest.
와, 완벽해버리네. 야, 이거 복사기 기능 좋다고 근데 엄청 빨리 나오네. 카피 바로 되네요. 어? 뭐야, 이거 신박한데? 잠깐만. 손 복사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어? 이 실화냐? 아니, 복사기 이거 거의 외계인 발명품급? 뭐야, 이거? 잠깐만. 컴퓨터, 아, 왜 이거? 뇌 복사 실화? 야, 이거 뭐야, 이 징그러. 아, 이 회사 뭔가 이상해, 진짜. 너무 앞서가. 앞서가도 그냥 앞서가는 게 아니고 너무 앞서가요. 아니, 회장님 또 오셨어. 파이어 마스터? 이거 뭐 사람들 해고시키라는 거야, 내보고? 해고자 명단이야, 이거? 야, 이런 일을 신규 입사자한테 시키면 어떡하냐. 아, 내 동료를 내 스스로 지금 어쩔 수 없네요. 가셔야지. 회장님이 보내래요. 갈 사람은 가고.
Oh, I was saving up to buy a new hard drive.
아우, 야, 아, 해고당했어. <laughs> 내가 찍어가지고 해고당했어. 아, 자, 이거 챙겨가, 이거 챙겨가. 죄송해요. 저 시킨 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뭐, 날 못 막하지 마, 제발. 아, 그래, 목 탄다, 목 타. 아, 물 좀 줘. 아, 예, 예, 예. 아, 물 좀 마실게요. 지금 사람들 해고시키고 나니까. 아니, 일을 하나하나 할수록 지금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파쇄기? 이거 회사 기밀 아닙니까? 회사님, 회장님? 이거 회사 기밀을 저한테 맡겨도 되는, 아, 이거 주작 차트잖아. 어, 그리고 돈도 있는데? 이걸 다 파쇄시키라고요? 어! 한 개. 오, 갈려나가는 거 봐. 잠깐만. 야, 설마 이거 손 넣으면 갈리진 않겠지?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오, 설마. 아, 안 갈리네. 어, 저, 이 돈도 진짜 가시려고요? 돈 복사해보자. 갈기 전에 복사 하나만 할게요. 이것이 바로 위조화폐. 아, 알겠습니다. 돈, 돈도 갈게요. 이게 검은 돈이야. 어, 검은 돈 잘못하면 큰일 나요. 이런 거 다 버려야 돼. 아유, 돈 갈리는 거 봐. 돈 갈리는 거 보소. 아까워 죽겠네. 아유, 저 주작 안 했어요. 주작. 아, 저 회장, 회장 잡아. 저 불법 회, 회장 저거. 주식 차트 조작이야, 저거. 아, 경찰이 회사에 오고 지금 회장 잡으러 가고 지금 콩가루 회사인데? 아, 이게 마지막 미션인가? <laughs> 아니, 회장 잡혀가는데 내가 여기서 일해서 뭐해? 월급도 못 받을 텐데. 어?
Promotion. Human. Human.
아니, 또 깜짝 파티까지. 씨. 자, 일단 불겠습니다. 이건 뭐야? 풍선이야? <laughs> 뭐야, 이거? 개풍선? <laughs> 자, 어쨌든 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회장님 잡혀갔는데 이 와중에 또 생일 축하는 해주시고 그래도 따뜻한 샌드박스 네트워크네요. 아, 내 거는?
Sorry, human. Looks like there's not enough cake for you.
내 거는?
Present.
어, 선물 주시네. 아, 역시 케이크 안 주더니 선물 주시네. 아, 고맙습니다. 정이 넘치네요. 이게 뭐예요? Human.
Now that you're the boss of this department,
Senior mid boss? <laughs> 아니, 초고속 승진이야? 아니, 어시스턴트 무슨 보조자에서 지금 senior mid boss로 갔어. 뭐야? Go home?
Yay!
아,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아, 못해먹겠네, 진짜. 여러분들, 유튜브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회사원도 만만치 않네요. 난 유튜브 계속 해야 되겠다.